여러분, 요즘 아파트라는 노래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걸 알고 계신가요? 최근 말레이시아의 한 쇼핑몰에서는 수백 명의 젊은이들이 모여 한국어로 아파트를 열창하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K-팝 팬으로서 노래를 즐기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말레이시아 보건부의 금지곡 지정 방침에 반대하기 위해 거리로 나선 것이었는데요. 사건의 발단은 말레이시아 보건부가 아파트의 가사가 청소년들에게 부적절한 영향을 미친다는 이유로 곡을 금지할 수 있다고 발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보건부는 이 노래가 젊은이들에게 부정적인 유혹을 조장하고 이성 간 만남을 부추긴다고 해석했는데요. 말레이시아는 인구의 약 60%가 이슬람교도로 술과 같은 특정 문화 요소에 민감한 사회적 규범이 있죠. 그래서 말레이시아 정부는 이 노래를 공식적으로 금지할 가능성을 언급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에 반발한 말레이시아 젊은이들은 거리에 나와 아파트를 부르며 보건부의 결정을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이 사건을 집중 조명하며 말레이시아 정부의 제재가 오히려 젊은 세대가 한국 문화에 더 빠져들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분석했는데요. 실제로 이 노래는 현재 전 세계 SNS에서 끊임없이 재생되고 있고 그 중독성에 빠져들었다는 후기도 넘쳐납니다. 저 역시 이 노래의 인기가 궁금해져 찾아보게 되었는데 한번 듣고 나니 그 리듬과 가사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더군요. 대체 아파트가 가진 매력은 무엇인지 그 중독성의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는 단순한 K-팝 곡을 넘어서 한국적인 놀이 문화와 독특한 리듬감이 결합된 곡입니다. 특히 이 곡의 인트로 부분에서 들리는 리듬은 한국인들에게 매우 익숙한 술자리 게임 369의 리듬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이 게임은 숫자를 3의 배수마다 외치지 않고 손뼉을 치며 리듬을 이어가는 술자리 게임으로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본 적 있는 놀이입니다. 이러한 친숙한 리듬을 기반으로 아파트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박자에 맞춰 박수를 치고 따라 부르게 만듭니다. 이 곡은 블랙핑크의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함께 작업한 결과물인데 두 사람 모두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들이죠. 로제는 한 인터뷰에서 이 곡은 내가 정말 좋아하는 한국의 술자리 게임에서 영감을 얻어 탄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한국적인 요소를 담아 글로벌 팬들에게도 색다른 매력을 전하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이를 브루노 마스에게 설명해주자 브루노도 이 게임에 푹 빠져 곡 작업에 열정을 쏟았다고 합니다. 아파트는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리듬 덕분에 전 세계 팬들에게 빠르게 사랑받았습니다. 이 곡은 빌보드 차트에 진입하며 글로벌 히트곡으로 자리 잡았고 지금은 말레이시아를 비롯해 유럽, 미국, 아시아 곳곳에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아파트 챌린지가 끊임없이 업로드되고 있으며 외국 팬들도 아파트 리듬에 맞춰 한국의 술게임을 따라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면서 예상치 못한 논란도 여러 가지로 일어났습니다. 일본에서는 아파트가 일본의 한 가수의 2014년 발매곡을 표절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일본의 일부 네티즌들은 두 곡의 멜로디가 유사하다는 이유로 아파트가 일본 곡을 따라 했다고 비난했죠. 실제로 두 곡의 특정 구간을 비교해보면 유사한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음악 전문가들은 이런 멜로디가 수많은 곡에서 흔히 쓰이는 코드 진행일 뿐 이를 표절로 보기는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오히려 전 세계 팬들은 이 표절 논란에 반박하며 일본의 일부 네티즌들이 한국의 성공을 질투하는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에서는 과거에도 한국의 인기 K-팝 곡에 대해 표절 논란을 제기한 사례가 종종 있었는데 많은 팬들은 이번에도 한국의 인기를 깎아내리기 위한 시도일 뿐이라는 반응을 보였죠. 이런 논란 속에서도 아파트는 여전히 전 세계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오히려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더욱 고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 노래가 한국의 전통놀이 문화인 369게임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외국 팬들은 아파트에 담긴 한국적인 요소에 더욱 매료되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에서만 즐기던 369나 랜덤 게임과 같은 놀이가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게 되었고 많은 외국인들이 소주잔을 들고 아파트 리듬에 맞춰 박수를 치며 한국의 술자리 문화를 체험하는 모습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럼 로제는 왜 이 곡을 아파트라고 이름 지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 노래가 해외 팬들에게까지 큰 인기를 끌 수 있었을까요? 이 노래가 발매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미국 스포티파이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역대 K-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 중 가장 빠른 속도로 글로벌 차트 정상에 올랐습니다. 게다가 틱톡에서는 단기간에 20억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아파트 챌린지가 시작됐죠. 한국 노래가 이렇게까지 뜨거운 반응을 얻는 모습을 보니 정말 뿌듯하지 않으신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브루노 마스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오빠 아침 내내 울었어요 유유라는 한국어 메시지를 올리며 이 곡에 감동받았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더욱더 큰 이슈가 되었어요. 이게 실화인가 싶을 정도로 놀라운 일이죠. 과연 브루노 마스가 로제의 아파트에서 어떤 감동을 받았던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신드롬의 배경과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 그리고 이 곡이 어떻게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로제의 아파트는 첫 공개와 동시에 K-팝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아파트라는 제목이 주는 신선함 덕분에 해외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죠. 많은 서양 팬들은 왜 하필 아파트지? 라며 궁금해했어요. 레딧과 트위터 같은 곳에서는 아파트가 한국어로 무슨 뜻인가요?
라는 질문이 끊이지 않았죠. 한국에서 아파트란 주거 공간을 의미하는 단어로 영어의 apartment를 줄여서 부르는 말이지만 서양 팬들에게는 전혀 익숙하지 않은 표현이었거든요. 특히 이 곡에서 로제가 아파트라는 단어를 한국어 발음 그대로 사용하는 부분이 외국 팬들에게 신비롭게 다가갔어요. 어떤 팬들은 한국어 발음이 너무 귀엽다며 감탄했고 일부는 로제가 굳이 한국어 발음으로 부르는 데는 무슨 숨겨진 의미가 있는 걸까? 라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어요. 이런 호기심 덕분에 팬들은 노래의 의미를 찾아보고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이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외국 팬들이 아파트라는 단어에 관심을 가지게 된 또 다른 이유는 이 곡의 뮤직비디오 덕분이었어요. 뮤직비디오는 브루노 마스가 직접 디렉팅에 참여해 흑백의 미니멀한 감성과 세련된 영상미를 뽐냈죠. 블랙핑크의 전 멤버들과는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는 로제의 스타일과 브루노 마스의 연출이 절묘하게 어우러지면서 팬들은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예술작품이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레딧에서는 브루노 마스가 한국어로 부르는 로제의 파트를 듣고 감동한 팬들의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어요. 한 팬은 브루노가 로제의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 한국과 세계 음악계의 경계가 사라졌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어요. 이런 반응이 계속되자 팬들 사이에서 브루노 마스가 오빠라고 부르니 진짜 웃기다는 농담도 생겨났답니다. 하지만 아파트가 큰 인기를 얻으면서 예상치 못한 오해가 발생하기도 했어요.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아파트가 단순히 apartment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특별한 감정을 담은 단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노래에서 로제가 반복적으로 아파 아파라고 부르는 부분이 마치 감정적인 고통을 표현하는 것처럼 들렸던 거죠. 레딧의 한 팬이 아파트가 한국어로 슬픔을 의미하는 단어라면서요? 라고 묻자 댓글로 아파트는 슬픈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라고 들었다는 잘못된 정보가 퍼졌어요. 이 소문은 삽시간에 SNS를 통해 전파되었고 많은 팬들이 이 오해를 사실로 받아들였어요. 결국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는 아파트가 슬픔을 의미한다니 이 노래가 더 감동적이다라며 감정을 공유하는 글들이 넘쳐났죠. 이 오해가 커지자 로제의 소속사에서는 급하게 해명에 나섰습니다. 아파트는 단지 apartment를 한국식으로 줄여 부르는 말일 뿐 슬픈 감정과는 무관하다는 설명이었어요. 하지만 이미 아파트를 슬픔의 상징으로 받아들인 팬들 사이에서는 해명이 무색할 정도로 아니, 그러면 감동받았던 내 마음은 뭐지? 라며 웃음을 터뜨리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그 후에도 팬들은 아파트가 슬픔이든 아니든 상관없다. 난 이 노래가 너무 좋다며 여전히 뜨거운 애정을 표현했어요. 이 에피소드는 곧 아파트 신드롬에 더욱 불을 붙였고 전 세계 팬들이 자신만의 아파트 의미를 찾아 영상과 리뷰를 올리는 등 열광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어요.
결국 로제의 아파트는 단순한 노래 이상으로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되었어요. 전 세계의 팬들은 아파트라는 단어를 통해 한국의 라이프 스타일과 한국어에 대해 더 깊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한국 문화의 매력을 발견했죠. 특히 레딧과 트위터에서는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국어를 배워보고 싶다는 팬들이 점점 늘어났어요. 한국어가 예쁘다는 반응은 물론 이제 한국에 가서 진짜 아파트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댓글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어요. 또한 뉴욕타임스는 로제의 아파트가 전 세계를 사로잡으며 K-팝이 새로운 방식으로 문화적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기사까지 실었죠. 과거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유행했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한국의 음악과 문화가 글로벌 팬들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더 나아가 이 곡의 성공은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서 팬들과 소통하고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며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하고 있어요. 로제의 아파트 신드롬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팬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해석과 이야기를 만들어내며 이 곡에 대한 사랑을 이어갈 것이고 K-팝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에 놀라운 충격을 주겠죠. 다음으로 브루노 마스가 한국어로 남긴 감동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를 감동시킨 한 뮤지션의 한국어 소감과 한국 문화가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얼마 전 브루노 마스가 한국 음악방송에서 1위를 차지하고 아침부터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한글로 소감을 남겼다는 사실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 팬들에게 아츠 아츠, 한국 팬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첫 음방 1위에서 아침 내내 울었어요 라고 남긴 이 글이 얼마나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는지 아시나요? 브루노 마스 같은 글로벌 스타가 한국 팬들에게 직접 감사를 전하며 한글로 글을 남긴 것 자체가 정말 특별한 일이었죠. 브루노 마스는 이미 많은 해외 차트에서 정상에 오른 스타이지만 한국의 음악 순위 프로그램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처음이었어요. 한국 음악 팬들의 열정과 애정에 감격해서 한국어로 소감을 올린 그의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스타가 한국 팬들에게 특별한 감사를 표한 것은 K-팝 팬들에게도 굉장한 의미를 주었죠. 브루노 마스는 단순한 외국 가수가 아니라 한국 문화와 팬들에게 존경을 표하는 브루노 오빠로 불리며 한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의 신곡 아파트는 한국의 술자리 게임에서 영감을 받은 노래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 큰 화제가 되었어요. 한국에서 자주 하는 아파트 게임을 통해 전 세계 팬들이 한국 문화를 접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이번 일은 K컬처의 또 다른 순간이 된 것입니다. 한국의 술자리 문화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게 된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오늘은 이 아파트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고 한국 술자리 문화가 어떻게 세계를 강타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한국 문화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묵묵히 노력하는 한 한국 기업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한국 문화의 힘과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브루노 마스의 신곡 아파트는 공개되자마자 엄청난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이 곡은 유튜브에서 불과 5일 만에 조회수 1억 회를 돌파했고 틱톡에서는 아파트 챌린지가 열풍을 일으키며 10억 조회수를 기록했어요. 특히 이 곡이 한국의 술자리 문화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더욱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파트 게임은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술자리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 게임은 주로 사람들이 둘러앉아 술을 마시는 자리에서 분위기를 띄우고 서로 친해지기 위해 자주 하는데요. 룰은 간단하지만 이 게임의 매력은 바로 중독성에 있어요. 사람들은 손뼉을 치며 아파트를 외치고 각자가 정해진 타이밍에 맞춰 동작을 하거나 말을 해야 하는데요. 틀리면 벌칙을 받게 되죠. 브루노 마스가 이런 게임에서 영감을 받아 신곡을 만든 건 한국의 술자리 문화가 얼마나 독특하고 즐거운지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한국에서 이 게임을 접하고 사람들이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즐기는 모습을 보고 큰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아파트라는 곡을 만들게 되었고 이 게임의 리듬을 그대로 노래에 녹여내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된 거죠. 브루노 마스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한국 술자리의 분위기가 합쳐져 이 노래는 곧 글로벌 팬들 사이에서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작은 창구가 된 것입니다. 특히 SNS에는 한국 술 게임을 친구들이랑 해봤다. 아파트 게임 너무 재밌어서 자꾸 하게 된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어요. 미국, 유럽, 남미 등지의 팬들이 이 게임을 모방하면서 한국식 술자리를 체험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브루노 마스 덕분에 전 세계 팬들이 한국의 술자리 문화를 알아가고 한국적인 정서가 담긴 이 게임을 즐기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 많은 해외 팬들은 한국의 음주 문화와 친구들 사이의 유대감을 느끼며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저 재미로 시작한 게임이지만 그 속에는 한국의 정서와 사람들이 서로를 챙기고 즐기는 독특한 문화가 담겨 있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표하는 팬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K-팝이나 K-드라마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라는 말을 또 한 번 증명해낸 한 한국 기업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은 한국의 소중한 유산을 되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는데요. 해외 경매에 등장한 한국의 유물들을 낙찰받아 다시 한국으로 들여와 박물관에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현재까지 조선시대 유물부터 한국전쟁 당시의 희귀한 자료들까지 이 기업의 노력으로 다시 한국 땅을 밟게 된 것이죠. 한국은 오랜 역사 속에서 많은 문화재들이 외국으로 반출되었고 그중 일부는 해외 경매에서 거래되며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지 못할 뻔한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 나타나 그 유물들을 하나씩 되찾아오며 한국 국민의 이름으로 기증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이 기업은 단순히 유물만 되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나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황금 카네이션을 선물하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도 했죠. 이들의 진심 어린 활동에 많은 해외 네티즌들도 감동하고 있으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이미지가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경제대국일 뿐만 아니라 문화를 지키고 존중하는 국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특히 이 기업은 참전국의 후손들에게도 꾸준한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국전 당시 희생된 외국 군인들의 유가족들에게 직접 연락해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한국 전쟁에 관련된 역사적인 자료들을 기증하기도 합니다. 이 같은 활동이 알려지면서 해외에서 한국이 정말 존경스러운 나라, 자신의 역사와 문화를 지키려는 한국의 모습이 감동적이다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답니다. 이 기업의 열정적인 활동 덕분에 수많은 한국인들 역시 그들의 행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한국 전쟁 당시 참전했던 국가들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후원금을 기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한국인의 애국심과 자부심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기부와 지원이 모여 한국의 역사와 유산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브루노 마스의 신곡 아파트가 어떻게 한국 술자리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의 유물을 되찾기 위해 묵묵히 노력하고 있는 한 한국 기업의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의 문화를 즐기고 또한 기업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한국의 역사가 지켜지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나요? 한국은 단순히 K-팝, K-드라마로 주목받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의 전통과 역사를 지키고 존중하는 나라라는 점에서 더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한국은 단순한 경제적 성장을 넘어 문화적 가치와 깊이를 세계에 전파하는 강력한 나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 속에 담긴 한국의 자부심과 문화적 힘을 느끼셨길 바랍니다. 한국 문화가 세계 속에서 얼마나 특별하고 감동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앞으로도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